안녕하세요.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나답게 살고 싶어요, 나답게 살고 싶어요 라는 내용인데요. 그냥 생각을 좀 정리해 봤어요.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가 있나요? 하고 싶은 거? 자, 보통 개인 상담을 찾아오시거나 아니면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시거나 이런 분들한테 지금 돈과 시간이 여유가 있다면 무엇을 가장 하고 싶으세요? 라고 물었을 때 가장 많이 나오는 답변이 뭘까요? 여행이 가장 많이 나왔어요. 여행. 결국 이제 여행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 지금 현재 일상으로부터의 어떤 탈출, 이런 것을 많이 담고 있죠. 여행 가서 할 수 있는 것들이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맛있는 거 먹고 이런 걸 만끽할 수 있는, 결국 여행이 주는 매력은 자유로운 모습인 것 같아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그런 것. 여행 다음은 여행보다 조금 더 쉽게 하고 싶은 것은 이제 맛집 찾아가는 거. 그리고 이제 조금 약간의 목돈이 있다면 자기가 원하는 거 사는 거, 명품 백을 사든 차를 바꾸든 평소에 입고 싶었던 옷을 사든가 이렇게 하고 싶은 거에는 여행 가거나 맛집을 가거나 내가 원하는 거 가방이나 옷을 사거나. 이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이들의 공통점은 소비하는 거죠. 소비. 없어져요. 이런 것들은 쌓이지 않습니다. 여행을 많이 가면 이제 물론 여행 갔다 온 것을 그 경험을 바탕으로 뭔가 나를 돌아보고 자기 이해도 할 수 있고 또 그 경험들을 바탕으로 글도 쓰고 강의도 하고 그런 경험이 남을 수는 있죠.
그런데 그냥 그 일상으로부터의 도피를 위한 여행은 없어지는 게 많습니다. 그리고 일상에서 이렇게 자주 경험하기 어려운 게 많죠. 맛집도 한 달에 한두 번이지 일주일에 두세 번씩 갔다가는 거덜나죠. 명품백도 그렇고 옷이나 차 이런 거, 여행 이런 것도 요즘은 이제 해외여행을 많이 못 가긴 하는데 국내 여행을 간다 하더라도 1박 2일로 어디 제대로 갔다 오려면 30에서 50만 원씩 소비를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일매일 할 수가 없죠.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기가 어렵다. 쌓이지 않고 소비되는 것이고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기 어렵다라는 게 있고요. 여러분들이 주로 하기 싫은 건 뭔가요? 직장 가는 거 아니에요? 회사 출근하기 싫다라는 분들 참 많이 봤어요. 그리고 이제 일하는 거, 자기가 하고 싶어서 하는 일보다 이렇게 먹고 살아야 하니까, 돈을 벌어야 하니까 하기 싫은 일도 해야 된다. 이제 이런 상황에 있는 분일수록 일하는 것을 참 싫어합니다. 그리고 요즘 나답게 살지 못하고 있는 분들은 자기개발 이런 것도 좀 힘들어하고, 독서를 한다든가 운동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 좀 하기 싫어하죠. 이것들의 공통점은 뭘까요? 힘들다는 거죠. 일도 힘들고 자기 개발도 힘들고 운동도 힘들어요. 그런데 이들의 공통점은 잘 관리하면 이런 것들이 나한테 쌓여요. 실력이 되고 어떤 성과가 만들어지고, 그리고 잘하면 또 돈도 돼요. 자, 그리고 또 이들의 공통점은요, 우리 일상에서 자주 경험할 수 있어요. 주 5일, 기본적으로 주 5일 근무하니까 일상이죠. 독서나 운동 이런 것도 하면 매일 하게 되니까 일상이죠. 일상에서 자주 경험할 수 있는 것들이 안타깝게도 이렇게 되게 하기 싫은 것들. 그런데 하고 싶은 것들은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기 어렵고, 하기 싫은 건 일상에서 자주 경험하고 있고. 여기서 힌트 얻으실 수가 있죠. 나답게 살고 싶다 라면 이 경험이 일상에서 벌어지는 이것들이 나에게 어떤 의미, 다가오느냐예요. 이렇게 하고 싶은 거를 쫓는 거와 하기 싫은 이런 것들을 어떻게 내가 의미 부여를 다시 해서 의미를 재발견해서 하고 싶은 것으로 만드느냐가 나답게 살고 싶은 것, 어떤 방법의 가장 큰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죠. 자, 그러면 우리 현실을 좀 볼까요? 자, 하기 싫은 거 하기 싫을 수 있죠. 그런데 현재 상황을 좀 봅시다. 통장의 잔고가 어때요? 만족스러운가요? 하고 싶은 것만 쫓아야 되는 상황일까요? 하기 싫은 것을 내가 잘 받아들이고 해야만 하는 상황일까요? 그리고 원하는 어떤 모습이 있나요? 미래 모습? 내가 어떤 어떤 모습을 꿈꾸고 있는 거? 그걸 위해서 지금 내가 해야 하는 것들은 무엇일까요? 구체적인 또 내 목표와 비전 이런 게 있나요? 2021년 오늘이 벌써 2월 1일입니다. 2021년 2월 1일이 됐어요. 한 달이 이제 지나갔습니다. 올 초에 세운 목표나 내 삶의 어떤 비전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잘 점검이 되고 있나요? 통장 잔고를 확인하고 미래의 모습을 상상하고 오늘 해야 할 어떤 구체적인 목표와 비전을 생각하고 이런 것들이 하고 싶은가요? 아니면 하고 싶지 않은가요? 여기에 따라서 이제 나다운 삶 그리고 오늘 행복한 삶이 결정될 수도 있습니다. 행복한 삶을 다 꿈꾸죠. 나답게 살고 싶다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한다면 행복하게 살고 싶다라는 거죠. 그리고 지금 행복하지 않아요 라는 말은 지금 나답게 살고 있지 않아요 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행복한 삶은 어떤 모습인가요? 즐겁죠. 즐거운 삶, 의미 있는 삶, 그리고 희망이 가득한 삶, 이런 것들이 행복한 삶이라고 생각해요. 이 중에서도 즐겁고 의미 있는 거, 즐거운 것들은 자기를 즐겁게 하는 것들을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의미 있는 것도 자기한테 의미 있는 것이 무엇인지 의미를 다시 한번 좀 재해석하고 재발견하는 게 필요하고요. 특히 저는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행복한 삶에 있어서 즐겁고 의미 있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이 희망이 있는 것. 희망이 가득한 사람이 이 즐겁고 의미 있는 것을 다 포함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즐겁고 의미는 있는데 희망이 없으면 오래 못 가요. 근데 희망만 가득하면 이 즐겁고 의미 있는 거 다 끌어올 수 있거든요. 자, 희망적인 삶, 어떤 삶일까요? 희망만 평생 연구한 학자가 이야기하는 희망적인 삶을 사는 공식, 딱 세 가지 요소를 갖추면 됩니다. 첫 번째, 목표. 이거는 굉장히 구체적이어야 돼요. 그래서 하루 단위로 쪼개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목표가 책 쓰기다. 그러면 오늘 해야 할 구체적인 목표가 있으면 좋아요. A4 한 장을 오늘 써야 되는 것. 이렇게 구체적인 목표. 다이어트를 한다, 운동을 한다. 그러면 오늘 내가 스쿼트를 100개 하고 푸시업을 100개 하고 이렇게 목표가 구체적이어야 된다. 두 번째는 내가 그 방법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미 성공 경험을 갖고 있을수록 좋죠. 만약에 내가 성공 경험이 없다면 내가 원하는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이미 성공한 분을 내가 알고 있어야 돼요. 책이나 강의를 통해서라도. 그래서 그 구체적인 목표를 이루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고 있어야 돼요. 목표를 알고 그걸 실행할 수 있는 방법을 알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이것을 실천할 의지가 필요한 거죠. 내면의 동기 또 외적인 동기 둘 다 활용하는 거예요. 다이어트를 한다 그러면 오늘 하루 내가 어떤 어떤 운동을 하겠다라는 구체적인 목표를 갖고, 그 다음에 이 운동들을 이렇게 식이요법과 운동을 어떻게 하면 된다라고 하는 실행 방법을 내가 구체적으로 알고 있고, 그 다음에 나에게 이제 동기부여할 수 있는 실천의 의지를 갖게끔 하는 내적인 동기와 또 외적인 동기를 활용해서 의지를 끌어내는 것. 이것이 희망적인 삶을 살아가는 핵심입니다. 세 가지 뭐라고요? 구체적인 목표, 그리고 실천 방법, 그 다음에 실행하는 의지. 이 세 가지를 갖고 있으면 희망적인 삶을 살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우리가 하기 싫은 이것들에 대해서 현실 점검을 잘 해보신 다음에 이 하기 싫은 이것들의 어떤 의미를 다시 한번 재발견하고 또 의미 부여를 해서 하고 싶은 일로 만드신 다음에 이것들을 가지고 희망적인 삶으로 갈 수 있도록 연결하는 거예요. 오늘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고 이렇게 하면 되겠다라는 방법을 익힌 다음에 내적 외적 동기부여를 통해서 그것을 매일매일 실천해 가는 것. 이것이 희망적인 삶이고, 이 희망적인 삶은 결국 행복한 삶으로 이어지고 이 행복한 삶은 시간이 흐를수록 정말 자기답게 나답게 잘 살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남은 하루도 평온한 시간 되십시오. 고맙습니다.